안녕하세요. 시골 아내입니다. 이거는 단호박입니다. 밥에도 넣어 먹고 시루떡 할 때도 너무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르고 있어요. 햇볕에. 그 다음에 이거는 호박씨입니다. 이거는 말라갖고 까갖고 멸치 볶을 때라든지 이런 데 넣어갖고 먹으니까 말라갖고 까야 되거든요. 중국산은 크죠. 이거 국산은 좀 이렇게 껍질 좀 알 까고 나면 알이 납작하게 하나에 그래요. 저는 이렇게 직접 하고 있습니다. 조금 힘들어도 가족들이 먹을 거니까 이렇게 하고, 이거는 호박 말랭이입니다. 나물 해먹고 고등어 조림할 때도 이렇게 조금씩 넣어서 하면 쫀득쫀득하게 맛있거든요. 햇빛에 말리고 있어요. 햇빛이 좋으니까 금방 마르네요. 또 호박이고 이것도 호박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무말랭이입니다. 소금에 쩔어갖고 한번 씻고 이렇게 얼추 다 말라가서 고들고들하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곶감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자 분이 나와요. 이렇게 하얗게. 그렇게 하고 이제 이슬 얘를 맞추고 건조대에서 낸 거거든요. 써리를 이렇게 맞추면 말랑말랑한 과일 건조대에서 말린 거예요. 이래가 저는 수정과를 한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시골 아낙이었습니다.